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오백육십 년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팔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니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엘리야의 승천을 목도한 엘리사의 슬픔, 그리고 이제 그 엘리야가 감당했던 선지자의 직분이 엘리사에게로 넘어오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지금 엘리사의 손에는요, 어, 엘리야가 입고 있었던 겉옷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막 치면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이까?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요단강이 이리저리 갈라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제 시간에 다루지는 않았지만 앞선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 요단강문이 갈라지는 기적이 어, 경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상황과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엘리사의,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변경이 되었다라는 사실이고, 또 한 가지는 어, 그 상황 속에 엘리야는 없지만 엘리야가 남긴 겉옷이 있다는 점에서 좀 해석의 여지를 남겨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만히 놓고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역시 엘리야 선지자는 대단한 선지자구나. 그리고 그의 사역을 이어받는 엘리사 역시 대단한 선지자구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뭔가 선택받은 자, 특별한 능력을 받은 자처럼 보이기에 충분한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엄밀히 말해보자면 우리랑 지금 뭐 오늘 살아가는 우리, 그 당시를 살아갔던 일반 평범한 사람들과는 좀 다른 사람들로 보이고, 또 우리는 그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평범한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조금만 더 읽어보면요, 실상은 엘리야나 엘리사가 처음부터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장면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엘리야는 이름 없는 한 서, 한, 아, 이름 없는 서민의 한 사람이었고요. 엘리사는 십구 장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농사를 짓는 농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은 인간적인 약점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고집불통에다가 낙심을 잘하는 성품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그의 후계자인 엘리사도 인간의 한계, 죽음의 운명을 피할 수 없는 그냥 한낱 인간에 불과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 보는 엘리야와 엘리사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차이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평범하디 평범했던 그 엘리야와 엘리사가 어떻게 이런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무엇이 엘리야와 엘리사로 하여금 우리와는 다른 대단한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보이게 했냐라는 점입니다. 정답은 의외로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함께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야고보서에서 엘리야의 사역을 소개함에 있어서 눈에 띄는 표현이 있는데 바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성정이다 라는 것을 소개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간절히 기도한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엘리사가 무엇을 했느냐라고 한번 살펴봤더니 똑같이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시나이까? 그 역시 간절히 지금 부르짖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평범하디 평범하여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엘리야와 농부에 불과했던 엘리사가 그토록 위대한 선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인생 자체가 늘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그 행위에만 몰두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간구했습니다. 이루어질 줄 믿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떤, 어떤 것으로도 찾을 수 없었던 위대함과 특별함이 평범한 사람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셨고 우리는 그들을 지금까지 위대한 선지자로 기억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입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 내가 능력이 없습니다. 아, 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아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라는 것을 느낄 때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가진 달란트가 좀 적어 보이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성격이 소극적인 것 같고, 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뭔가 활동적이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에 나에게 무언가 능력이 없은 것만 같고, 그리고 무언가 감당하게 되면 좀 먼저 겁부터 먹는 그런 모습들 때문 아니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디 우리 인생이 우리가 가진 능력만으로 해결이 되던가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었다면요, 또는 우리가 가진 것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야 되는 인간들이었다면 과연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있겠냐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룬 것들이 과연 얼마나 이루어졌겠냐는 겁니다. 더 원론적으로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것들은 과연 내 힘으로 이루어졌느냐라는 겁니다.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우리가 간절히 주님을 찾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내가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유, 난 능력이 없습니다. 달란트가 없습니다. 아유, 나보다는 이 사람이 더 잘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이유가 어디에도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선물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잡아야 할 이 기회에 가장 큰 도움을 주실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보통 기회를 준다는 것은요, 내가 하지 못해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옛날 이름 없이 살았던 엘리야도, 농부로 살았던 엘리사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지, 그들이 가지고 있던 달란트, 그들이 가지고 있던 성격, 그들이 보았던 환경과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그들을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주셨던 것 같은 똑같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누구에게 더 많이 주고 적게 주는 그런 차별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에 맞는 것들로 주님께서는 채워주셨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 받은 기회를 지금 내가 제대로 활용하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차이라는 겁니다. 내가 주어진 일에 지레 겁을 먹고 포기했느냐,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기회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내가 부르짖어 기도하며 그 일을 감당하겠느냐라고 선포했느냐의 차이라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까지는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내가 가진 능력에 의해서 감당할 수 있고 없고를 결정했다면 오늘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삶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름 없이 생을 마감할 수 있었던 엘리야를 사용하셨고 농부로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엘리사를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을 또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 어려운 그 순간이 주님 일을 감당하기 딱 좋은 때임을, 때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매일 말씀을 드리지만 다른 여러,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있겠지만 먼저 이 기도부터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은혜, 특별한 능력이 주어짐을 인정하며 담대히 오늘도 주님을 부르짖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재조명해 봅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무엇이 우리에게 맡겨졌을 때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이 생겼을 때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바로 나의 능력 있음, 나의 능력 없음을 따지고, 또 나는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 나 말고 좀 더 능력이 있는 사람을 사용하여 주십시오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소극적이어졌습니다. 더 낮은 자의 자세, 어떻게 보면 낮아지지 않아도 되는 장소에서조차도 주님 거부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달란트가 남들에 비해서 적어 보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엘리야나 엘리사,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심지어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사는 그저 평범하게 한 지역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그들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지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보았더니 그들에게 특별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절히 하나님께 나아가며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되었고 특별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주신, 그들에게 주어진 기회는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에서 오늘 우리 역시 우리가 지금 부르짖어야 될 일들, 내가 지금 감당해야 될 일들 앞에 두고 해야 될 행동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해야 될 일이 정말 막막하고 어려운 이 순간에, 내가 나에게 또 주어진 일들이 너무나 막막해지는 이 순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일임을 믿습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을 찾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님, 지금 이 순간 삶의 가장 어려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온 이 순간에 주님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주님 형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 주신 그 힘을 얻 얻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을 간절히 올려드립니다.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껏 담아와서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 옛날 엘리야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이루어졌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이루어졌던 그 모든 일들이 오늘 엘리야와 같은 모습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 가운데에서 응답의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내 삶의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 듣지 못했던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혹여나 오늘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에 올려드리지 못하고 돌아가는 기도의 제목들 없도록 주님 생각했던 기도의 제목들, 준비했던 기도의 제목들이 생각나게 하셔서 이 성전을 떠나기 전에 주님께 다 고하고 주님께 다 올려드리고 돌아갈 수 있는 오늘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 만나게 될 모든 상황들 속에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축복과 또 주님의 섭리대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